I was waiting till the sky.
코어 근육은 인체의 중심부의 근육으로 척추, 골반, 복부를 지탱하는 근육으로 자세유지 안정성과 균형을 잡아주고 상체와 하체 사이에 힘을 전달하는 역할을 합니다. 코어 근육은 4개의 근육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호흡을 담당하는 횡격막 척추 주위에 붙어 안정성을 제공하는 다혈근, 복부 주변을 복대처럼 감싸고 있는 복횡근, 하복부 장기들을 받쳐주는 골반기저근이 있습니다. 코어 근육이 발달하면 허리 통증, 자세, 척추질환 통증을 예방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운동 전에 복횡근 힘주는 방법부터 배워보겠습니다. 횡격막은 호흡을 통해서 다혈근은 척추 중립 자세로 이루어지며 골반저근과 복횡근은 힘주는 방법부터 배우고 본운동으로 넘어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복식호흡을 먼저 해보겠습니다. 코로 공기를 들여 마시면서 들어오는 공기가 배를 부풀립니다. 억지로 힘을 줘서 부풀리거나 배를 내밀지 마시고 자연스럽게 해주세요. 입으로 내쉬면서 배에 있는 공기가 빠져나가면서 배가 내려갑니다.
I was waiting till the sky was falling. Hold my breath till every single star.
호흡을 내쉬면서 배가 내려갈 때 배꼽을 등 쪽으로 붙인다는 느낌으로 배꼽 홀쭉 대변 소변 참는 느낌으로 아랫배를 끌어당기듯 힘을 주시면 항문 살짝 앞쪽에 힘이 들어오는 게 느껴지고 집은 손에서 근육이 볼록 올라오는 게 느껴지는데 복횡근과 골반저근에 수축하면서 코어에 힘이 들어갑니다.
Like this.
코어에 힘준 상태를 유지하면서 숨을 참지 말고 호흡을 합니다. 코어에 힘을 뺀 상태에서 호흡은 배가 볼록 올라오지만 코어에 힘을 준 상태에서는 복횡근의 수축으로 조금만 올라오게 됩니다. 앞서 설명드린 코어에 힘주는 방법이 편해지신다면 운동할 준비가 되신 겁니다. 심부 근육을 활성화시켜 놓지 않고 운동을 해도 효과는 있겠지만 힘주고 하는 것이 훨씬 힘들고 효과가 더 좋을 것입니다. 지금부터 하는 운동은 코어를 활성화시킨 상태에서 진행하시고 운동 횟수는 10개씩 시작해서 차츰 근력이 증가하면 개수를 늘려주세요. 쉬운 동작에서 시작하여 점점 어려워지니 차근히 따라해보세요. 한 다리씩 들었다가 내려줍니다. 허리가 들리지 않게 주의하세요.
Hold my breath till every single star had a light. On my mind, I Never saw it coming. Didn't think you wake me with a kiss like this. Waiting till the sky
양쪽 다리를 어깨 넓이로 벌리고 90도 각도로 들어 올리고 한 다리씩 교대로 뒤꿈치를 바닥에 찍고 올라옵니다.
Didn't think you wake me with a kiss like I was waiting till the sky was falling. Held my breath so every single star had a light.
양손과 다리를 들어 올리고 손과 무릎은 어깨 넓이로 벌리고 교대로 한 다리씩 폈다가 돌아옵니다.
I was waiting till the sky was falling. Held my breath so every single star had a light. On my mind, I never saw it coming. Didn't think you wake me with a kiss like this.
양손과 다리를 들어 올리고 손과 무릎은 어깨 넓이로 벌리고 교대로 한 팔씩 올렸다가 돌아옵니다. 양손과 다리를 들어 올리고 손과 무릎은 어깨 넓이로 벌리고 오른팔과 왼발을 뻗어주고 돌아오고 왼팔과 오른팔 뻗어주고 돌아오기를 교대로 해줍니다.
I was waiting till the sky was falling.
두 다리 내렸다가 뒤꿈치 바닥 찍고 다시 돌아오는 동안 허리가 들리지 않게 주의하세요. 무릎을 붙이고 하면 허벅지 안쪽 내전근과 같이 작용하여 쉬워지고 다리를 살짝 벌리고 하시면 어려워집니다.
My breath so every single star had a light. On my mind, I never saw it coming. Didn't think you wake me with
앞전 운동에 이어 다리를 펴고 내렸다 올리기를 해주세요. 상체를 들어 올리면서 두 다리를 펴면서 복부를 조여주세요. 다리를 세우고 주먹 하나 들어갈 정도로 벌려 간격 유지해주시고 양손을 앞으로 나란히 내밀고 골반 무너지지 않게 수직으로 세워주세요. 상체를 뒤로 기울였다가 돌아오는 동안 척추 중립 자세를 유지하세요.
양손과 다리를 들어 올리고 손과 무릎을 어깨 넓이로 벌리고 시작하여 팔, 다리를 쫙 펴고 돌아오세요. 양손과 다리를 들어 올리고 손과 무릎을 어깨 넓이로 벌리고 시작해서 팔을 쭉 뻗어 내밀어 주시고 발끝을 손끝으로 가져와서 10초 동안 유지해 주세요.
You wake me with a kiss like this. Waiting till the sky was falling. Held my breath so every single star had a light. On my mind, I never saw it coming. Didn't think you wake me with
양무릎을 세워서 주먹 하나 들어갈 정도로 벌리고 간격은 유지해 주시고 목 뒤로 깍지를 끼고 상체를 등까지만 올려서 상복부를 조여주세요.
I never saw it coming. Didn't think you wake me with a kiss like this. Waiting till the sky was falling. Held my breath.
다리를 들어 올리고 목 뒤로 깍지를 끼고 상체를 등까지만 올려서 상복부를 조여주세요.
You wake me with a kiss like this.
다리를 수직으로 세우고 목 뒤로 깍지를 끼고 상체를 등까지만 올려서 상복부를 조여주세요. 코어 강화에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꾸준히 운동하셔서 건강하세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